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어요. 아직 젊으니까 일부러 가지려고 노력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임신이 안 돼서 걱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차라리 잘 됐다 싶네요. 아이가 있었으면 이런 결정을 내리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와 남편은 이십 대 후반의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당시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뒤 학원에서 국어를 가르치는 학원 선생님이었는데 원생 중 학부모 한 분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던 남편은 무던한 성격에 까다롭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학부모가 소개해준 사람이라 거절도 못하고 부담스러운 마음에 예의상 몇 번 만나볼까 했던 건데 막상 같이 시간을 보내보니까 성격도 잘 맞는 것 같고 느낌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나다 보니 이 년이란 시간이 훌쩍 지나갔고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어요. 그 사이에 저는 작은 규모였지만 제 이름으로 된 학원도 하나 차렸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경력직으로 이직을 하거나 기술을 배우는 건 어떻겠지만 남편은 지금이 좋다며 내켜하지 않더라고요. 자기도 아이 낳고 하면 생각이 바뀌지 않겠나 싶어서 더 말은 안 했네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을 계획하게 되면서 양가 식구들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워낙에 무뚝뚝하고 말씀이 없으신 분이셨고 시어머니와 신우는 전형적으로 사이좋은 모녀 사이였습니다. 신우는 남편보다 네 살 어리고 저보다는 두 살 어렸는데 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사귀던 남자친구 아이를 갖게 되었는데 애 아빠는 바로 군대로 가버리고 군대에 다녀와서는 잠수를 탔다나 봐요. 아무리 수소문을 해도 찾을 수가 없었다면서 포기하고 신우가 혼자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변변한 수입이 없어서 나라에서 한부모 가정에 주는 보조금과 시부모님의 도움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집마다 사람마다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다 생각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왈가왈부할 게 아니었기에 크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그런 신우를 안쓰러워하는 눈치였지만 그거야 당연히 자기 친동생이니 그런 마음이 드는 거다 싶었지요. 신우는 저에게 언니 언니 하면서 제법 잘 따르는 편이었고 여동생이 없었던 저도 그런 신우가 예뻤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결혼식을 올리기 전 얘기고요. 결혼을 하면서 처음으로 갈등을 빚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집 때문이었습니다. 저도 결혼 준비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시집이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어도 실제로는 재산이 하나도 없어서 저희를 도와주실 여력이 전혀 없으시더라고요.
저도 학원을 차리면서 그동안 모아두었던 돈을 다 써버린 탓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다행히 친정 부모님께서 일단 얼마 정도 대출받아 도와줄 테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해주셔서 어쩔 수 없이 친정에 손을 벌려야만 했어요. 그렇게 친정 돈 일억과 남자친구가 그동안 모아둔 삼천으로 전세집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사실 월세로 살더라도 신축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했지만 저는 월세는 정말 돈을 버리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문제로 많이 다퉜어요. 결국 서울 외곽에 위치한 방 두 개짜리 빌라 전세에서 사는 걸로 결론을 지었지만요. 사실 저는 개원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도 그동안 한 곳에서 오래 강의하며 입소문이 나 있던 상황이라 금방 학생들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벌이가 괜찮은 편이거든요. 반면에 제 남편인데 이렇게 이야기하긴 그렇지만 결혼 준비하면서 남편이 회사에서 곧 인사이동이 있을 건데 자기가 승진 대상인 것 같다고 그러면 지금 받는 돈보다 훨씬 많이 받게 될 거라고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이런저런 계획을 세웠는데 어쩌다 보니 다 틀어지고 어긋나더라고요. 그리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졸지에 제 수입이 남편 수입을 추월해버렸고 그게 저는 기쁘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남편이 계속 신혼인데 신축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자라거나 은행에 대출 갖고 이자 내는 거나 월세나 비슷하다고 우기면서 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파혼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주변 친구들도 다 결혼 준비하면서 이 정도는 싸운다고 했고 저는 파혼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이 절 어떻게 볼지 두렵기도 했거든요. 조금 다투더라도 결국 내가 이기면 되지 않겠나 그렇게 마음을 먹고 버텼던 거예요. 그런데 결혼 생활이라는 건 정말 두 사람만 괜찮다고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꾸 외부 요인으로 다투게 되니까 그게 힘들었어요. 특히 신우와 시어머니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시부모님과 신우는 지방에서 살고 있었는데 차로는 두 시간이 넘는 거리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부모님과 신우는 걸핏하면 저희 집에 오고 싶어 했습니다. 특히 저는 주말에 남편이랑 맛집도 가고 놀러도 다니고 싶은데 시부모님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시며 어떻게든 올라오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저도 거절하기가 어려워 그럼 오시라고 했지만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몇 달을 그러시니 죽을 맛이더라고요. 올라오실 때는 기차를 타고 오셨는데 그럼 저희가 역까지 모시러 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실 때는 태워다 달라고 하시는데 아무리 자식이라지만 제가 정신없이 바쁜 시험 기간에도 그러실 때는 정말 야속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특별히 다른 일을 하시는 건 아니고 두 분이서 놀러도 가시고 그러셨기 때문에 그나마 참고 참았네요. 더 문제는 신우였습니다.
신우는 항상 그 여섯 살짜리 애를 데리고 왔는데 그 애를 저희한테 맡겨놓고 놀러를 나가기 일쑤였어요. 처음에 한두 번은 나이 어린 신우가 맨날 집에서 애만 보고 얼마나 갑갑하겠나 싶어서 좋은 뜻으로 봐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슨 호의가 계속되니 우리를 호구로 아는 것도 아니고 언젠가부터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자기는 약속 있다고 저희한테 애 맡겨놓고 혼자 홀랑 나가버리고 그러더라고요. 저라고 그런 신우를 상대로 머리를 안 써본 게 아닙니다. 한 번은 신우가 저희 집에 오전 열한 시쯤 왔는데 바로 친구랑 점심 먹고 무슨 유명한 카페에 가보기로 했다며 정말 조카만 소파에 앉혀놓고 다시 신발을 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한다고 하니까 같이 온 시어머니가 둘 다 나갔다 오라며 당신이 집에서 애를 보고 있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집에는 제가 처녀 때부터 기르던 강아지가 한 마리 있거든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그 강아지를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걸핏하면 갖다 버리라 하시고 저희 안 볼 때 몰래 현관문 열어놓으실 거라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시어머니가 그러지 않으실 걸 알면서도 차마 저 없는데 시어머니랑 조카만 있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그날 신우는 친구 만나러 가고 저는 결국 시부모님 모시고 조카 데리고 다 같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신혼인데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되니 남편과 제 사이도 좋을 리가 없었고요. 사실 남편이 나서서 교통정리 좀 해주면 좋겠는데 자기가 나서면 일이 커진다면서 조만간 자기들이 지겨워서 나가 떨어질 테니 좀만 참고 버티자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괜히 유세 떠는 것처럼 보일까봐 조심스럽기도 했고 날 추워지고 하면 그나마 덜 오시지 않겠나 싶기도 해서 참고 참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이 사단이 나버렸나 싶습니다. 진작에 신우를 못 오게 했으면 제 가정도 멀쩡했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신우가 언젠가부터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거나 심지어 이튿날이 돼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학원이 단과학원이다 보니 제가 주말에는 일이 없으니 저랑 남편이 번번이 집에서 조카를 봐야 했고 기약 없이 들어오지 않는 신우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연락을 해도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같은 메시지만 달랑 오고 저로서는 걱정도 되고 화도 나고 갑갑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이고 남편한테 신우한테 연락 좀 하라고, 그리고 이럴 거면 제발 못 오게 하라고 화를 냈어요. 남편은 그러면 또 알겠다고 대답은 잘하는데 실제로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신우가 며칠이 지나도록 안 들어오는 일이 발생했어요.
시부모님은 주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당신들 집으로 돌아가신다 하시기에 일단 손녀딸도 데리고 가시라 하니 노인네 둘이서 애를 어떻게 보냐면서 신우 들어올 테니 저희더러 데리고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저나 남편이나 다 출근해야 하는데 어떻게 애를 데리고 있냐고 하자 시어머니는 그거야 젊은 사람들이 알아서 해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신우 걱정도 안 되시냐고, 신우는 연락도 안 되고 어쩌면 좋냐고 하니 다 큰 애가 뭐가 걱정이냐 하시는데 뭔가 쎄한 느낌이 들었어요. 왠지 나 빼고 온 가족이 다 걱정이 없는 느낌이랄까요. 결국 얼떨결에 조카를 봐주게 되었는데 애랑 강아지만 집에 두고 도저히 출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여섯 살이면 다 큰 거라고 그냥 두고 가라는데 그러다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그 원망을 내가 어떻게 다 감당하나 싶어서 어쩔 수 없이 학원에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제가 혼자 하는 학원이고 학생들도 어린 조카를 귀여워해 주었지만 언제까지 이럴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학부모들이 그 사실을 알고 혹시 수업에 지장이라도 있을 거라 생각하면 학원 평판에도 문제가 생길 테니까요. 결국 신우가 돌아오지 않은 지도 사흘 정도 지났을 무렵 제가 남편한테 신우가 어딨는지 정말 모르냐고 하니까 자긴 모른다고 딱 잡아떼길래 그럼 경찰에 실종신고부터 하자고 하니까 경찰서에 가봤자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그냥 가출신고로 접수나 될 거라면서 저보고 제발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좀만 기다리라고 그러더군요. 알아보니까 저 혼자서는 자격미달로 신고도 할 수 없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학원 방학이 다가오고 있었기에 저는 혼자서 신우를 찾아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에 시부모님 선물이라도 하나 해드릴까 하여 모으던 돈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이 지경을 만들어놨는데도 손 놓고 계시는 게 너무 야속하고 미워서 저는 그 돈을 신우 찾는데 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는 심부름 센터에 가서 신우를 찾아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정말 걱정한 게 우스울 만큼 하루도 걸리지 않아서 신우를 찾아내더라고요. 신우는 저희 집에서도 멀지 않은 곳에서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찾아준 사람들 말에 의하면 남자랑 같이 있는 것 같다는데 황당하고 괘씸하더라고요. 아무리 남자가 좋아도 그렇지 어떻게 엄마란 사람이 애를 다른 사람 손에 맡기고 그러고 다닐 수가 있지 싶은 거예요. 저는 남편에게 당장 이 소식을 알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남편은 제 이야기를 듣고도 그다지 크게 놀라는 기색이 없었어요. 설마 알고 있었어?
라고 물으니 아, 뭐 동생 일이니까 오빠가 그 정도는 알고 있었지라면서 말끝을 흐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어떻게 그런데 나한테는 한마디 말도 안 할 수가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말했으면 당신이 가만히 있었겠냐고 오히려 되묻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한테 애까지 맡겨놓고 그러는 건 아니지 않냐니까. 너가 출근하는 것도 아니잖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나도 일하거든. 나는 출근 정도가 아니고 내 사업장 대표라고. 소리를 치니까 남편이 그거 뭐 혼자 애들 좀 가르치는 걸로 너무 어깨 힘주는 거 아니야? 라면서 갑자기 사람을 이상한 쪽으로 몰아가더라고요. 더는 신우일 가지고 남편이랑 말 섞어서 좋을 게 없겠다 싶어서 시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시부모님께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전화를 드리니 시어머니는 오히려 저에게 너는 어떻게 신우 뒷조사를 할 수 있냐면서 그건 신우를 모욕하는 일이라고 참 경우가 없다면서 혀를 차시더라고요. 그 말 수 없던 시아버지도 사람마다 각자 사정이 있는 건데 윗사람으로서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지 않겠냐고 되물으시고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다들 신우가 어떤 남자랑 있느라 며칠째 집에도 안 오고 있는데 그런 건 아무 신경도 안 쓰이시냐고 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더러 별걸 다 참견한다면서 다 알고 있었으니까 가만히 있었지 라며 소리를 빽 지르시더군요. 저는 순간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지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빼고 다들 신우가 어디서 뭐하고 다니는지 알고 있었으면서 나한테 애까지 맡겨놓고 모르는 척 했다는 건가? 정말 사람을 바보 취급해도 정도가 있지라는 생각이 들자 정말 속된 말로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더군요. 저는 제가 행여나 죄 없는 어린애한테 화풀이하게 될까봐 걱정이 돼서 시어머니한테 이제 더는 못 봐주겠으니까 당장 애 데리고 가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그럼 어디 저기 보육원 같은 데다 일단 맡겨놔라. 지 엄마가 돈 벌어서 찾으러 가게 그러더군요. 그 말 듣고 솔직히 이혼을 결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할머니란 사람 입에서 저런 소리가 나올 수 있나요? 설령 신우가 진짜로 자기 딸을 보육원에 맡길지라도 차마 제가 조카를 그곳에 데려다 놓을 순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계속 조카를 봐주고 싶지도 않았고요. 저는 결국 신우가 남자랑 같이 있다는 그 집에 조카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 집 앞에서 잠복하다시피 몇 시간을 차 안에 있었습니다. 그나마 얌전한 조카도 차 안에만 있는 게 지겨웠는지 고모, 엄마 언제 와? 이러면서 저한테 칭얼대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글렀나 싶어서 집에 가려는 그때였습니다. 옷을 무슨 새내기 대학생 마냥 차려입은 신우가 어떤 남자 팔에 팔짱을 꼭 끼고 골목을 돌아서 나오더라고요. 보는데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조카를 데리고 차에서 내리면서 맞은편에서 오던 신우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러자 신우가 화들짝 놀라며 발걸음을 돌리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신우 이름을 불렀지만 신우가 못 들은 척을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조카가 신우를 봤는지 엄마 하면서 달려가더라고요. 그러자 신우도 반사적으로 다시 뒤를 돌아봤고요. 조카가 엄마 엄마 하고 달라드니 신우도 밀어내지 못하더군요. 신우 옆에 있던 남자는 무슨 상황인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혼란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남자에게 안녕하세요. 저희 신우 친구분이세요? 하고 말을 걸었습니다. 남자는 얼떨떨한 표정으로 예, 제가 남자친구입니다 하길래 저는 일부러 신우를 쳐다보면서 한껏 높은 목소리로 이렇게 멋진 분을 만나느라 신우가 집에도 안 들어오고 딸도 나 몰라라 했구나 하고 말을 걸었어요. 그러자 신우가 눈으로 저에게 욕을 하며 언니 왜 그래요? 이따 전화할게요. 그때 통화해요. 이러면서 조카를 제 쪽으로 밀더라고요. 조카는 영문도 모르고 엄마, 나 엄마랑 있을래 이러고 신우는 급기야 저를 골목어귀로 잡아 끌더니 언니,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라며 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뭐가 겁이 나겠어요. 저는 당당하면 저 남자 앞에서 얘기하라며 신우 팔을 뿌리치고 다시 그 남자한테 가서 조카를 들이밀었습니다. 예쁘죠? 우리 신우 딸이에요. 사진은 보여준 적 있어요? 남자친구분이 우리 조카도 자식으로서 받아주기로 한 거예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라고 아주 갖은 오바를 다 떨면서 신우 남자친구라는 사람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진짜 왜 그러냐고 소리치면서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더군요. 남자가 잠깐 아무 말도 없더니 신우한테 너 결혼했었어? 이러는 거예요. 신우가 결혼한 건 아닌데 라면서 말끝을 흐리니까 남자가 다시 그럼 얘는 네 딸은 맞는 거야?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우가 내 딸 맞다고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하다 사과를 하고 있으니 남자가 신우한테 진짜 어이없다며 비웃음을 날리더니 너 진짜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어떻게 엄마라는 여자가 애도 숨기면서 남자를 만나냐고 너 같은 여자는 트럭으로 줘도 싫다면서 남자가 아주 질색을 하고 떠나더라고요.
신우는 당장이라도 제 뺨을 칠 기세로 씩씩거리면서 내가 널 가만둘 것 같냐고 하길래 너야말로 내가 널 이쯤에서 가만둘 것 같냐고 받아쳤습니다. 그 길로 신우 품에 조카 줘버리고 집에 오니 벌써 남편은 신우한테 들었는지 아주 얼굴이 벌게져서 벼르고 있었다는 표정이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이미 이 식구들이 다 저를 바보등신으로 만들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일단 가족관계에 아무런 미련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남편을 보고는 뭐 열받아 아주 웃기고 앉아있네 한마디 해주고선 남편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시모한테도 전화가 와서는 네가 기어이 우리 딸 혼삭길을 다 막았다면서? 라고 대뜸 성질부터 부리더니 너 때문에 우리 딸 인생 망쳤다고 저보고 보상하라고 악을 쓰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 남자가 의대를 졸업하고 서울 모 병원에서 레지던트 하면서 자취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그러다 술자리에서 신우랑 알게 됐는데 신우가 팔자 좀 고쳐보겠다고 그날 어떻게 하루를 같이 보냈던 걸 빌미로 아주 사귀자고 들이대다가 어떻게 잘 풀렸는지 연애까지로 발전했던 사이랍니다. 그런데 제 덕에 산통을 깼다면서 다들 제 탓만 하더라고요. 진짜 뭐 이런 집구석이 다 있나 싶어서 남편한테 그냥 이혼하자고 했어요. 가전제품이랑 가구 대부분 다 저랑 남편이 각자 자취하면서 쓰던 거 그대로 들고 왔었고 전세 자금으로 들어간 일억 삼천이 전부였는데 그중 남편 몫은 삼천 정도였으니 그건 제가 지금 당장이라도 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혼하자고 그랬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왜 이혼을 하냐, 그리고 왜 내 몫이 삼천밖에 안 되냐고 따져묻더라고요. 여태까지 자기가 벌어다 준 돈이 얼만지나 아냐면서요. 네 벌이야 뻔하지 않냐. 그놈의 승진은 대체 언제 된다는 거냐. 아주 대판 싸웠어요. 이 집에 들어간 돈 삼천이 전부고 네가 번 돈 가지고 생활비도 겨우 한다고요. 결국 그 문제로 며칠을 서로 씨름을 하다 제가 변호사를 선임해버렸습니다. 변호사 말로는 지금 이혼의 귀책 사유가 남편을 비롯한 시댁에 있기 때문에 어차피 소송으로 가도 제가 이길 확률이 높으니까 걱정 말고 진행하자 하더군요. 지금은 그래서 소송 중입니다만 별 걱정도 안 되고 솔직히 홀가분하기까지 합니다. 저희가 이혼한다고 하자 그제서야 시부모님도 정신이 들었는지 자기가 자식일이다 보니 눈에 뵈는 게 없었다며 부모 마음 좀 이해해달라고 그리고 저에게도 미안했다고 따로 사과하고 싶다 하시더군요. 하지만 한 번 속지 두 번 속을 수 있나요?
저는 괜찮다고 그냥 이대로 다시는 서로 안 마주치면 좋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 귀에 들려온 발언은 신우는 그 남자한테 차인 건 물론이고 남자가 어디 인터넷 유명한 곳의 사연으로 제보까지 해가지고 정말 동네 망신을 당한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지금이라도 신우가 마음 고쳐먹고 성실히 애 키우면 살면 좋겠습니다. 그럼 누가 아나요? 정말 그런 신우를 품어줄 좋은 남자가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남편은 맨날 혼자 김칫국 마시며 승진 타령 해대더니 결국 귀향이나 다름없는 지방 발령받고 고향도 아닌 지방으로 쫓겨나듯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저더러 같이 가자고 거기 가면 시부모도 없고 신우도 없고 오롯이 우리 단둘이서 아무 방해 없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는데 그 면상에다 물 한 잔 끼얹을까 하다 인생이 불쌍해서 봐줬네요. 저요? 저는 요즘 학생들을 위한 수능 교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교육방송에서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고 연락도 왔고요. 혼자가 되면서 쓸데없는 곳에 정신과 시간을 뺏기지 않으니까 일의 효율성도 늘고 돈도 잘 모이고 너무 좋아요. 이혼이라는 결정을 내리게 된 것에 한점 후회가 없습니다. 한동안은 일에만 몰두하며 살아보려고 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